네 분밖에 안 치기 때문에 없던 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일단 선물 리스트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상품권 10매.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행복을 만드는 남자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는 박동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밑에서 등록을 하고 있는 강성구 선생님이 좀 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여러분들끼리 좀 친해지는 프로그램들을 제가 하는 거니까 일단 선물을 하나 좀 드리고, 그리고 오늘 온 사람 중에 가장 영하신 분 한번, 내가 오늘 온 사람 중에 딱 봐도 액면으로 볼 때 내가 제일 젊은 것 같다. 자, 손 들어보세요. 오, 몇 살입니까? 22살. 와, 나는 22살보다 더 젊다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22. 없습니다. 오, 22 나오세요. 네, 선물 드립니다. 이야, 젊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우리 앞으로 인디에서 잘 버티라는 차원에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선물 받기 쉬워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나이 좀, 오늘 여기서 제일 나이 많은 분은 스폰하신 분이기 때문에 아이가 네. <laughs> 지금 그거 하면은 네. 제일 받을 확률이 높아서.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할 거는 상호간에 친해지는 프로그램이거든요. 그래서 잠깐만요. 자, 지금부터 뭘 할 거냐면 저를 따라서 이걸 3등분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지금부터 오는 분은 여기 테이블에 앉으시면 돼요. 요렇게 3등분으로 하셔서 저처럼 네 해서 찢어주세요. 3등분으로 3개로 만들어주세요. 이 중에 볼펜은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실 거잖아요. 그죠? 여기 계신 분 중에 볼펜 있나요? 자랑이 아니고 여기 하나, 네. 볼펜 찾아보면 있을 겁니다. 네. 소형쌤, 네, 볼펜. 네. 볼펜은 뭐 한 개라도 드리는 거고, 뭘 할 거냐면 많은 정보를 알아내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1분은 너무 짧으니까 1분 30초 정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중요한 것들은 메모하시면서 해도 됩니다. 폰으로 메모하시면서 해도 돼요. 자, 준비. 빨리 많은 정보를 알아내셔야 됩니다. 저 오늘 최소한 첫 번째 만남에 여러분은 알고 가셔야 되잖아요. 같은 테이블에 앉으신 분들 이름은 다.
20초 더 드리겠습니다. 20초. 우리가 같은 팀이지만 뭐 잘 몰라요, 우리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서로가 좀. 자, 팀 구성원들에게 서로를 소개하는 시간을, 이분을 잘 소개해야 됩니다. 자, 다른 분들에게 이제 소개해 주세요. 자, 그 다음 선생님 좀 <laughs> 장래희 대표님하고 여기 명재분. 그 다음에 해보고 싶은 일은요? 뭘 하고 싶은데? 해보고 싶은 일은요? 아, 방탄 공연 기획 한번 해보고 싶다. 같이 해보고 싶다. 네. 아, 아빠가 힘 세는 여자로. 네. 힘 세더라고요. 요즘 칠 때. 네. <laughs> 살인의 추억입니다. 여러분 다 알겠죠? <laughs> 우리 선생님들이 매달 한 번씩 연대요. 그래서 편안하게. 그다음부터는 제가 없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끼리 편안하게 조금 더 친해지시라고 오늘을 계기로 해서 조금 알았잖아요. 최소한 테이블에 앉은 분들하고는 좀 친해지셨으니까. 원래 사람들이 신뢰를 쌓아가는 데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두 가지가 대표적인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몰 토크예요. 일상을 서로 이야기하는 게 신뢰를 쌓는 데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동일한 경험을 같이 하는 겁니다. 어디 여행을 같이 갔다든지 아니면 같이 뭐 힘든 유격훈련을 <laughs> 갔다 온다든지 산후조리원에 같이 있는, 왜 그 사람들이 이야기거리가 많냐면 같이 그런 경험들을 했기 때문에 이야기할 거리가 많은 거거든요. 신뢰하고. 우리도 어차피 공연 예술을 기획하거나 그 현장에서 또 공연자로 쓰시는 분들이시니까 잘 알아놓으면 다 이게 인적 네트워킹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제가 경험해 보니까 저도 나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되게 젊지만 막 비웃는 사람들이 있네, 몇 명. 제 딸이 <laughs> 대학생이니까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제 경험해 보니까 세미나보다는 재미나가 중요해요.
강의 듣는 것보다 이런 뒷자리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앞에보다는 이런 뒤풀이가 중요해요. 여기에서 모든 게 이루어집니다. 여기서 인간관계 잘 맺은 사람들끼리 으쌰으쌰해서 뭐가 돼요. 이런 걸 갖다가 지속적으로 한 10번 해보잖아요. 이 안에 있는 모든 분들이 엄청나게 친해질 겁니다. 그런 다음에 신뢰를 바탕으로 어떠한 프로그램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잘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하고요. 그리고 더 좋은 거는 제 시간이 끝나고 나면 여기 오픈 마이크가 됩니다. 노래하고 싶으신 분들 노래. 춤판 우리 소울마켓 쌤들도 있고 뭐 하여튼 다양한 분들이 함께 하시니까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시간이 될 때 여러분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좀 오픈 마이크라고 해서 자연스럽게 뭐 필요한 음악이 있습니까? 아니면
네, 저희가 음악이 있어요.
에 계신 예술가 분들이랑 이렇게 네트워킹 할 수 있는 기회가 사실 많지 않은데 이렇게 할 수 있게 너무 즐겁고 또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
한 분야에 계속 있다 보면은 다른 분야 분들을 잘 못 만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다른 분야 분들을 굉장히 많이 만날 수 있게 된 자리여서 되게 뜻깊게 생각을 하고요.
대구에는 참 많은 네트워크들이 있습니다. 뭐 인디 밴드, 대구 인디 밴드 최정예 밴드들이 모여 있는 도반이라는 네트워크도 있고요. 요즘 이제 승승장구하고 있는 빅나인 고고클럽이라는 이런 뭐 여러 가지 네트워크들 많이 생겨났는데, 저희도 이제 어떻게 보면 시작하는 단계에서 스타트라는 이름으로 Star and T죠. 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음이 얼마나 또 감회가 깊은지 모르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아티스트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자리가 굉장히 필요한데 그런 자리 지금 첫 시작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좋고요.
이런 모임들이 이렇게 지금은 그냥 단순하게 가볍지만 조금 조금씩 계속 이어진다면 뭔가의 정말 작은 정말 작은 무언가 하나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 무언가가 어떠한 영향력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오늘 대구 지역의 인디 예술인들과 함께 했는데요. 에너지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서로 네트워킹 하시고 잘 협력하셔서 대구 지역의 문화들을 인디에서 한층 더 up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고맙습니다.